내가 오른으로 라이즈 한번 후드를 패볼게. top 라이즈를 들고 오는 녀석들은 다 죽어야 된다고 솔직히 생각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한번 혼내주자고. 이선마? 요즘 이선마 오른이 대세라고 하던데 한번 해볼까 한번? Q 세 개 찍고 이선마? 아니 Q 두 개 찍고 이선마? 모르겠어. 확실한 거는 괜찮다고 하던데? 이번 판에 한번 해볼게 한번. 이선마. 오른의 색다른 활용법이라면서 이선마. 음. 라인 관리 싫어요? 아, 야소도 있네. 궁극기 선으로 좀 쓰기도 힘들겠다.
망치질은 아무나 하는 줄 아나.
상황을 좀 잘 봐야겠는데 이거? 아예 뒤쪽으로 했다가 이제 밀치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흐흠. 몸통 박치기 착취 그으려고 했습니다. <laughs> 불요자한테 약하지? 이거 이선마 해도 될 것 같다. 음. 뭔가 좀 만만해. 땅 땅 땅 땅 땅.
퍼스트 블러드.
슬로우 드리겠습니다. 안 되네요. 그냥 전면 썼다. 형 너무 애매했어. 제가 근접을 안 했거든. 점멸 뺐으니까 나중에 한번 쏠기 따볼게. 갓정글인데 이거? 인내심 못 지는구만. 간다. 없어도 돼. 어차피 타이밍 되고 나서 킬각을 보면 되니까. 어휴, 렉사이.
대장간 밖에선 뭘 해도 시간 낭비뿐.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혈압 올라. 아저씨 그냥 가시죠. 응? 이쪽이신가? 그냥 가시죠. 착지 들고 갑니다. 라인 관리 시작해. 좋은 라인 유지한 다음에 늦게 타고 하자. 미니언.
좋아, 좋아. 이선마 준비해볼게요. 근데 라이즈 같은 애한테는 이선마 괜찮을 것 같아. 애가 정복자 들여놨고 어차피 돌진해야 잡을 수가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치? 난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Q 두세 개 찍고 이선마? 아, 그래? 그러면 Q 두세 개 찍고 하지 뭐. 음. 오케이, 오케이. 지금 두 개 찍었어도 데미지 좀 센 것 같은데? 내가 좀 잘못 봤나?
노동은 등골이 휘게 해줘야 참된 기쁨이지.
빠졌구만. 아니, 라이즈같이 몸이 약한 친구한테 이선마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가는 척만 하더라도 이제 정글이 없는 찐, 찐 같은 느낌이 나는 라이즈 뒤로 빠지게 되지. 상대 정글 있는 줄 알걸? 박아줘야 top 직선갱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지. 이러면은 갱 잘 못하. 쟤도 박은 게 보였거든. 어? 누구게요? 너무 뻔하시네요. 누구게요? 아저씨 너무 티나게 갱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너무 뻔하잖아. 나 지금 받아먹기만 하면 돼. 아하. Oh yeah. 육 찍었어. 나이스. 와, 미니언 봐봐. 와. 와, 미니언 진짜 처리 잘 되는데? 어, 쟤 내려갔어. 자, 한 대 때려주고요. 어, 그래도 다 빠지네. 좀 아까운걸? 속박 걸리니까 못 잡네.
자, 내가 손 좀 봤네.
속박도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궁을 먼저 치고 나서 때려줘야 잡을 것 같은데? 박치기 할 때, 그러니까 박치기 할 때, 그때 이제 딱 이제 이 궁을 쓰고 나서 박치기 하고 그런 다음에 풀 콤보를 넣어줘야 킬각이 보이는 것 같아. 음. 이제 확실히 알겠어, 확실히.
top 대머리에 혼내주는 건 그게 제일 최고야. 와, 어, 데미 쩐다. 어, 데미 진짜 괜찮은데? 쟤 mana 없지 않아? 좀 이따 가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도라는 내가 다 가르쳤지.
아야, 와드 있어 여기? 깔끔하게 빵! 와, 뭐지? 이 뽕맛 이거 뭐지? 좀 신기하네. 항상 템이 템 나고 나서 각성하는 좀 그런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왔습니다. 울지 마세요. 제가 왔어요. 제가 왔어요. 아직 안 때립니다. 오케이, 잘 먹어주고요. 때려주고요. 또 올라가고요. 개불쌍한데 이거? 야스오 광대짓 하다 죽었는데 광대짓? 뭐야, 너도 전멸이야? 한번 붙어보이죠?
적을
아, 안 받네요.
뭔진 몰라도 효과는 좋군.
뭔가 좀 딸피로 낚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도 하고 그런 거 좀 있잖아. 딸피 낚시. 약간 그 냄새가 좀 나. 그 냄새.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고마워하는 녀석은 없지.
어? 잡겠다 이거. 가는 척만 해주면 이 친구 약간 쫄 것 같은데? 배치기입니다! 박아드립니다! 오, 판정 좋다. 늦게 써서도 돼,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젠장. 아, 미안해, 미안해. 오, 대포 잘 먹.
적에게 당했습니다.
대단하군.
대포 먹었으니까 됐어. 약간 이 선마의 색다른 활용법 이렇게 해보고 싶었는데 라이즈가 너무 쫄보라서 안돼.
아, 저 게으른 나무들 좀 봐.
혹시 형 여기서 집 가는 거예요? 아, 저기구나.
형 지금이라도 한번 해볼까요? 젠장. W 쓰고 씨씨를 씻고 나서 E를 걸었어야 됐네. 다음 턴에 한번 Let's go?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그만 거 봐. <laughs> 그만 거 봐. 개웃기네. 별거 아닌데 뭐 뭔가 너무 기분 좋아한다 나. 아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둠피스트? 그거 좀 일리가 있는데? 뭐야, 레드를 먹었어? 야, 너 레, 레드 왜 먹고 와? 아니, 레드를 왜 먹고 와, 이 자식아. 너 혹시 힘법사니? 나 저거 평타치게? 아, 이거 음... 야소라서 먼저 궁 쓰기 좀 그런데. 장막에 막히니까. 제자리 이동. 꿍.
라이즈 간달프 빙의.
간달프가 힘법사였나?
생각해보면 마법 쓰는 것보다 지팡이하고 칼로 더 많이 팸 영화에서는.
현실 고증 아닐까? 텔 준비하자고. 혹시 몰라.
음,
저도 갑니다.
내 눈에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오른 들어갑니다. 슈꼬리 박치기, 박치기에 녹아버렸습니다. 렉사이. 아카리가 마무리. 나이스 샷.
납도 강철도 초콜릿 케이크도 모든 건 녹여야 제맛.
어라? 취소됐네. 아저씨, 씨에스 먹지 말고 나랑 한 건 하시죠. 뭐야? 정정당당 비교가 안 해. 어? 다 깼는데 이거? 야! 뭐? 아, 뭐야? 오호호, 나 쎄, 나 쎄, 나 쎄. 빡세. 빠빠빠빠빠빠. 갑자기 해보고 싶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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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렸! 혹시 모르 벽궁? 어? 저 가나요? 아씨, 안 돼. 아! <laughs> 이 게임!
아군이 적에게
너라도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개아쉬워. 노틸이 좀만 백업 해줬으면 이거 이겼을 것 같아. 아쉽다. 언제 오른 되냐고? 지금이 오른이야, 오른. 어? 내 전성기는 지금이야. 빵, 빵이야. 아니? 이동기 썼네. 착지 먹어서 괜찮은 부분?
박살내버렸다.
이거 야소 때문에 안 돼. 야소 때문에. 뭐야? 아, 궁 못 썼어. 아, 젠장. 뭐라? 이거 왜 뒤에 칼리스타 물렸어? 어떻게 왔지? 지금 내려간 척하고 이제 역관광 준비할까 한번? 역관광? 아, 칼리가 있을 때 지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준비됐나?
여러분, 할 거면 지금인 것 같아요. 할 거면 지금인 것 같아요. 오케이! 야수가 궁 썼다! 빠세! 원딜 뒤졌어요! 반칙이 들어갑니다! 이끼 한번 드시고, 어? 게임이 이제 끝나고 마무리 단계라 이 말이야. 아, 더블 킬. 아, 진짜 게임다운 게임 드디어 하는 것 같다. 어우, 궁 완전 개잘 썼는데? 이런 맛으로 오른하지? 얼른 바로 먹어요. 좀 질릴 것 같아 지금. 아, 상대가 너무 만만해가지고 씨씨에서 죽고 싶어졌다. 아, 나 참. 나도 장막을 써야 돼요.
널 보니 젊은 시절 내가 떠오르.
제가 왔습니다. 한번 그어봤어요. 아니, 란두인. 와, 욕 좀 먹겠다. 내가 보기엔 원딜차 같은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칼리 뭐야? 아, 존야야? 아, 존야 방어력 좋지. 이대로 마무리할 것 같은데? 아, 내, 내 거 안 돼. 박치기다! 오케이! 깡! 오, 잘 버티고 있어요, 지금! 지금 박치기 들어갑니다! 액션! 아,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내가 원하는 구도 아니었는데. 뭐 할까요? 지금 이대로 기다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없을 때 한번 걸어봐. 야수가 있네요. 박치기라는 겁니다. 이거만 드셔. 자, 옵니다, 옵니다. 열차 출발합니다. 액션! 일 타 삼 피? 나이스 샷. 광고 잘해, 잘해, 잘해. 이제 지지 났다, 지지. Top. 예. 우, 예. 오른 하는 맛은 이런 맛이지. 오른이 되게세요? <laughs> 정글 차이 끝까지 채팅치고 하네. 생각보다 그렇게 맞아주는 재미는 없었던 것 같아. 음. 끝.